여러분 드디어 인조이가 업데이트가 됐습니다. 제가 업데이트 되자마자 한 5시간 정도 밤새서 지금 <laughs> 잠깐 플레이를 해보고 편집한 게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지만 그래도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잠깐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았습니다. 일단 뭐 된다 안 된다, 뭐 이거 된다 안 된다 말이 많았었는데 제가 유튜브 게시판에 저도 정리한 게 있었거든요. 대부분 들어간 것 같아서 <laughs> 참 좋더라고요. 저 아래에 injoy 포럼 누르시면 지금 보여드리는 이 화면, 이 이벤트, 할로윈 이벤트 포함해서 요번 업데이트 내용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이 다 있어요. 근데 제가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이 30배로 돌린 거거든요. 엄청 길어요. 그냥 할로윈은 정말 말 그대로 그냥 우리 할로윈 이벤트 할게 이거지 그 외적인 게 엄청 많아요. 그래서 뭐 이렇게 뭐 할로윈을 계기로 해서 뭐 여러 가지 뭐 업데이트도 됐지만 기존에 있는 것도 업데이트 된 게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이거 다 정리해드리면 진짜 1시간도 모자르고 2시간도 모자랄 것 같아. <laughs> 그래서 요런 것들이 있다. 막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라 하고 이제 빠르게 준비를 한 거고요. 뭐 가장 큰 거로는 머리 스타일 뭐 추가된 거랑 저사양 컴퓨터에서도 조금 돌릴 수 있다. 아니면 뭐 수족관 같은 거 뭐 잘못된 거 패치됐다. 뭐 애기들 상호작용 좀 더 뭐 패치됐다. 뭐 이런 것들 많고 제일 큰 건 할로윈이죠, 아무래도. <laughs> 자, 그리고 요번에 이 캔버스 이거 누르시면 여기 이렇게 나와요. 근데 저번에 눌렀을 때는 뭐 아무것도 안 나와 막 이랬거든요. 근데 이것도 패치가 된 것 같아요. 아닌가? 나만 몰랐던 건가? 아닌데 눌렀을 때 아무것도 없었는데? <laughs> 자, 그럼 빠르게 뭐가 업데이트 됐는지 보고 가실게요. 일단 남성 머리 모양 4가지 추가됐고요. 5가지인가? 4가지인 것 같아. 4가지 추가됐고 하필이면 왜 내 머리가? <laughs> 자, 그리고 페이스 아트 추가됐고요. 3가지 추가됐습니다. 할로윈 분위기에 맞게 추가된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속눈썹도 2가지. 굉장히 과한 속눈썹. <laughs> 과한데 예뻐요. 예전에 저 그 중간 라인에 있는 저거보다 더 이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속눈썹 이렇게 추가가 됐고, 자, 그 다음에 메이크업 프리셋 추가가 됐는데 엄청 많이 됐어요. 요렇게 다 눌러봐 드렸는데 뭐 요런 식으로 됐다. <laughs> 자, 그리고 메이크업 하이라이트 부분 추가가 됐고요. 자, 블러쉬도 추가가 됐습니다. 3가지.
자, 그리고 아이섀도우도 세 가지 추가됐어요. 저 푸른색 빛 나는 거 너무 이쁜 것 같아. 자, 아이라인도 추가됐고요. 역시 할로윈에 맞게 약간 과한. <laughs> 자, 그리고 립스틱도 이제 좀 이렇게 할로윈 분위기로. <laughs> 어차피 색상은 바꾸면 되니까. 자, 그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메이크업 프리셋 캔버스를 누르면 바로 그 캔버스에 기존에 있는 그런 자료들로 접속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초기화가 돼가지고 완전히 다 처음부터 나와요. 도움말부터. 자, 그래서 할로윈 이벤트 알림 먼저 뜨니까 요거 한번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좀 핵심이니까 아무래도. 근데 제가 다 해봤는데 이 호수에서 유령 물고기 낚는 거를 솔직히 못 해봤어요. <laughs> 이거 스포인데. 자, 아이템이랑 건축템이랑 이제 업데이트 된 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좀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 좀 문 종류 건축 아이템 좀 그쪽이 좀 많이 되고, 그냥 아이템은 약간 그 할로윈에 관련된 거 그런 쪽이 많이 되고, 아이템은 더 많이 된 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건축템이 좀 많이 됐지. 그래도 문 같은 게 좀 여러 가지가 나와서 좋은 것 같아요. 아, 맞다. 그리고 뭐 장례식장에 관련된 거? 뭐 그런 거. 나 이거 너무 좋아. <laughs> 선풍기 이건 돌아갈지? <laughs> 자, 그리고 장례식장에 관련된 거 요런 것들이 좀 많이 패치가 됐거든요. 무덤이라던가 화환, 뭐 근조 화환 막 이런 거, 영정사진. <laughs> 아, 향이랑 이 위패 이것도 패치가 됐어요. 자, 제가 이렇게 해서 한번 찍어봤는데요. 절도 해. <laughs> 그리고 향도 피울 수 있는데 저거는 제가 일부러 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구조대 의자에 이제 올라가서 앉아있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앉아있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왜 심지에 보면 과일 케이크 갖고 와서 먹으라고 막 환영한다고 오잖아. 그거랑 똑같은 거지. 이웃이 이제 찾아온 거지. 이사 오셨다길래 작은 선물 챙겨왔습니다. 앞으로 종종 뵈어요. 근데 작은 선물 나 뭔지 뭐 확인을 못했어.
Swanby.
Oh,
자, 그래서
Yad Tara.
Dule Pravon.
이제 그 거주자하고 이웃하고 위에 표시가 돼요.
<laughs> Krista Terista.
Judesa.
Soterg.
요런 이제 사회적인 어떤 그런 부분들, 뭐 운동하러 모임에 오지 않을래?
Quansu. Quitri. Twixten
막 이러면서 모임 일시 막 해갖고 갈게 막 이런 거, 이런 것도 있고, 막 내 사진 보고 연락했다고 그러면서 소개팅 할래요?
Appendagagans. Sija. It's about Nelf Sija.
막 이런 것도 오고, 막 그래요.
Flepix.
<laughs> 근데 이거 됐다 웃기다?
Kino Sip.
여기 갈게요 그랬는데 <laughs> 피싱 문자를 보냈어. <laughs>
Quandle sword trundles blank's quick Twix dan film about blacks and rift.
이제 조이 처음 만들어서 들어왔어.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. 자, 그래갖고 이제 막 뭐 근데 이거 안 가면 되게 뭐라 그래요.
A pent gargoyles, see jar. It's about squealing a puff for your mouth, see, Jack.
막 <laughs> 올 거야 안 올 거야?
See jar.
뭐 이제 안 오는 걸로 알게? 막 이런 식으로 막 그래요.
Reflect this to the Kinoko was 70.
그 피싱 문자 받은 친구가 입금해 볼까? <laughs> 막 이랬는데 자, 그 입금해 볼까? 막 그러니까 내가 입금 확인 완료 고마워.
Quandle sword trundles blanks, quick tree.
이따 밤에 봐. 막 <laughs> 되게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.
Twix dan film about black and rift. A pent gargoyles, see jar.
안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? <laughs>
It's about squealing a puff.
자, 이런 사회적 활동들이 좀 많이 늘어났습니다.
Ah.
자, 그리고 길에 이제 조이들이 수가 좀 더 많아졌어요. 더 많아지고, 그 다음에 지금 지나간 것도 그렇고, 지금 여기 있는 이 조이도 그렇고, 약간 지나다니다 보면 체격이 건강한 그런 분들의 모델을 가진 조이들이 좀 많이 등장을 합니다. 원래 마른 사람밖에 없었거든. 자, 그리고 종이 가방이요. 오, 손가방으로 바뀐 것도 있어. 가까이서 보니까 약간 되게 고급 가방이야. <laughs> 저것도 이제 유실물이랑 훔치기가 돼요. 그거 너무 신기하잖아. 나 아시죠? 저 종이 가방 애착 장난 아닌 거. <laughs> 근데 저 경찰 있어. <laughs> 자, 그리고 이제 요번에 이제 새로 패치된 작물이죠. 호박. 이거는 접속하면 무조건 하나 줍니다. 호박 씨앗을 주거든요. 근데 저도 아직 못 키워봤어요. <laughs> 왜냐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. 근데 일단은 심어봤어요. 이제 하나밖에 안 되더라고요. 4개가 아니라 하나. 나무 심듯이. 자, 그래서 이 호박을 길러서 이제 뭐 호박 파이를 해먹는다던가 아니면 뭐 잭오랜턴 뭐 이런 거를 만든다던가 뭐 이러는 것 같아요. 근데 언제 키우지? <laughs> 자, 그리고 요번에 또 패치된 거 누워서 핸드폰 하기. 의자 자체가 패치가 됐어요. 의자가 뭐 앉아서 옆 사람이랑 무릎 베개 해주기 막 이런 것도 있고 되게 많아요. 가장 큰 거는 누워서 핸드폰 하기. 저거 팔 엄청 아픈데. <laughs> 그쵸? 가끔 핸드폰 얼굴 떨어뜨리기도 하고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함께하기 보면 농담 주고받기, 애정 표현하기, 무릎 베개 해주기 막 이런 것도 있고. 자, 그래서 제가 유령 물고기를 낚으려고 거금을 들여서 철 낚싯대까지 샀습니다. 그리고 감옥도 약간 패치된 것 같아요. 제가 여기서 일부러 저 종이가방 애착증이긴 하지만 <laughs> 지나갈 수는 없었지만 어쨌든 핑계를 대자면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걸 훔쳤어요. 3791뮤?
자, 근데 훔쳤는데 <laughs> 뭔지 왠지 등이 따가운 거야. 경찰이 있는 것 같고. 그래서 화장실까지는 쫓아오지 않겠지? 하고서 화장실 들어갔는데 운동 모임 빨리 오래. 근데 지금 못 가지. 방금 들어왔는데. <laughs> 자, 근데 나갔는데 경찰이야. 어떡해. <laughs> 이 길로 나가는 게 아니었어. 뒷길로 나가는 거였는데. 아니, 화장실 나올 때까지 기다렸냐고. <laughs> 자, 근데 이렇게 체포가 됐는데요. 예전에는 그냥 무슨 무슨 경찰서 막 이렇게 나왔잖아요. 근데 지금은 감옥에 수감되었습니다. 주 할로위너가 감옥에 수감되었습니다. 조이의 자유는 잠시 끝났습니다. 감옥에서 노역을 통해 벌금을 내지 않을 수도 있고 벽 틈새를 통해 스스로 자유를 찾을 수도 있대요. 저 엠버도 지금 감옥에서 탈출한 거야. 저도 지금 감옥에서 탈출한 거고요. 근데 일단 지금 약간 안정화가 안 돼서 그런 것 같은데 아까 그 화면에 누르니까 그냥 바로 바깥으로 나와졌어요. 벽 틈으로 한번 나가보고 싶었는데. <laughs> 자, 요런 해피 할로윈 이런 상호작용도 있고요. 자, 철 낚싯대를 샀으니까 한번 그 유령 그 물고기 한번 낚아보려고 하는데 이제 낚시 능력이 1레벨이야. 왠지 느낌에 그 완전 저렙으로는 왠지 못 잡을 것 같은데? 자, 그리고 또 요번에 패치된 거죠. 택배 상자 한 번에 풀기가 있어요. 예전에는 일일이 다 풀어야 됐잖아? 오, 뿅 하고 이제 저렇게 한 번에 다 풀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게 하이라이트인데요. <laughs> 이제 할로윈 이벤트 안내해서 오후 5시부터 9시 사이 어린이 조이가 사탕을 받으러 찾아올 거예요. 사탕 바스켓에 사탕을 채우거나 뭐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나와요. 자, 그리고 벽지도 몇 가지 추가가 됐어요. 할로윈풍으로. 제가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저 바스켓을 놓고 사탕을 넣어야 이게 이벤트가 시작되는 것 같아요. 자, 사탕 주면 안 잡아먹지 하고서 민규가 찾아왔어요. 민규. <laughs> 자, 들어오지 말라고 한번 해보면 어떻게 될까? <laughs> 자, 들어오라고 했죠, 일단. 근데 일단 맞이하러 나가야 돼요.
Oh, Dulay Pravon.
Labro Gachi.
<laughs> Krista Terista.
Ah!
So Turg.
<laughs>
Huh?
She Komazi.
<laughs> Mm?
<laughs>
<laughs> Locomoros.
Ah. Yama! Ho!
Sopin.
<laughs> Mika Mana 2.
<laughs> Vala.
Mm-hmm.
자, 이렇게 해서 상호작용 보상을 획득을 합니다. 상호작용 보상 획득은 엄청 많아요. 사탕 줄 때마다 계속 줘요. 그러니까 아, 한 번 하고 말아야지 하지 마시고 계속 하세요.
Vala.
계속.
Mm-hmm.
<laughs> 시간 끝날 때까지.
자, 요렇게 이제 무슨 사탕, 무슨 과일 사탕, 호박 사탕, 뭐 특별한 사탕, 뭐 별거 다 있거든요.
Bala.
아, 근데 저 호박 사탕이 계속 안 되는 거예요.
Yanti.
근데 주머니에 호박 사탕을 다 썼나 봐, 처음에. 아. 자, 그래서 포켓마켓에서 이제 다시 주문을 했습니다. 저렇게 주문하시면 돼요. 포켓마켓에서 이제 사탕을 다 구매하셔야 됩니다. 저 사탕마다 주는 게 다 틀려요. 자, 주문을 엄청 많이 했더니 엄청 많이 했죠. <laughs> 예전 같았으면 이거 언제 풀어. <laughs> 자, 재고 랜턴 받은 거 호박머리 허수아비. 자, 근데 여기 보면 깊은 밤에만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떠요. 그럼 깊은 밤이 언제지? 지금 9시거든요? 게임상 시간이 9시인데, 아, 한 12시 지나야 되나? 아니면은 약간 새벽이 돼야 되나? 그러니까 계속 이제 멍 때리기도 좀 그렇고 누워서 핸드폰도 하고. 자, 보시면 저 풍선이랑 이 거미줄, 박쥐 뭐 이런 것들 다 이벤트 템으로 받은 겁니다. 상호작용 그걸로. 자, 그래서 한숨 자려고요. 자, 자고 일어났어요. 한 4시, 5시면 되겠지? 어? 깊은 밤에만 할 수 있습니다? 아, 4시, 5시 아닌가 봐. 아, 내가 보기엔 한두 시인 것 같아. 아, 진짜. 자, 요번에는 호박파이 만들어 볼 건데요. 아, 이거를 보여드릴까 말까 하다가 일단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안 보고 싶으신 분들은 뛰어넘으셔도 됩니다. 아까 포켓마켓에 그 사탕 주문할 때 그 호박도 하나 주문을 했거든요. 저 언제 키워? <laughs> 근데 이거 2레벨 돼야지 만들 수 있어요. 2레벨 되면 이제 호박파이를 만드는데, 아, 진짜 먹음직스러워. 아, 나 요즘 밥도 못 먹었는데 너무 배고파. 자, 호박 스프. 호박 스프. 아, 호박 파이가 아니구나. <laughs> 아직 호박 파이 못 만드나 봐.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먹으면 숟가락으로 떠먹습니다. 저 마늘빵이 더 맛있어 보여. <laughs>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되게 급하게 빨리 업데이트 내용 전달해 드렸는데요. 너무 자세히 보여드리는 것도 솔직히 좀 안 좋은 것 같아서 제가 한 5시간 플레이한 거를 엄청 줄였어요. 핵심만 딱 보여드리려고. 또 너무 다 보여드리면 재미가 없잖아요. 이제 본인이 또 하고 그래야 또 이래 숨겨진 그거 발견하는 재미도 있으니까. <laughs> 자, 약혼자나 이런 것도 이제 패치가 되고 엄청 패치가 따로 많이 됐으니까요. 여러분 한번 injoy 접속해 보셔서 달라진 injoy 한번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서툴렀어도 이해해 주시고요. 다음에 와서 뵙겠습니다.